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챔피언은 서포 사이온입니다. 에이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고요? 아, 그냥 갑자기 이러고 싶었어요. 에이피 극딜 사이온을 해볼 건데, 에이피 극딜 사이온을 해볼 건데, 뭐 해보겠다고요. 여러분들한테 허락받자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겠다고요. <laughs> 원래 원래 사이온은 주 포지션이 서포터였어요. 여러분들 몰랐어요? 여러분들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상대팀 조합을 보아하니 보 조합이 드레이븐하고 쓰레쉬기 때문에 어, 조합이 굉장히 강력한 조합이네요.
한 번 더 쏴줄까요? 일 처리는 확실한 게 좋으니까.
좀 위험 위험 위험할 듯.
상냥하게 다뤄주는 게 좋아요?
열심히.
아니면
네, 상냥하게 다뤄주는 게 좋냐고요? 네, 상대 이상한 거 한다고요?
한 번 더.
상대 이상한 거 없는데? 상대 이상한 거? 우리 팀이나 상대 팀이나 이상한 게 없는데요? 무슨 소리세요? 이상한 게 전혀 없어요. 하! 아! 니가 자꾸 그러면은 어, 안 맞네. 까비. 맞출 줄 알았는데. 어, 저게 안 맞는다고? 이거 사이온 오리픽스 제대로 됐네 이거. <laughs> 살짝 당황스럽구만. 어, 예, 맞았다. 하! 이제 점점 강해진다 나는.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야, 지금 약간 회의감이 되기 시작했어. 라인전이 뭔가 너는 평안하게 하고 싶겠지. 하지만! 아, 저게 왜 안 맞냐고요! 좀 맞아봐요. 어이, 저거 이게 판정 너무 구려졌네 이거. 오리픽스가 아니라 이거는 판정이 구려졌어요. 판정이 구려졌다고. 둘 다 맞아. 그래, 좋아. <laughs> 이렇게 하는, 원하는 게 바로 이거였다고. 이 그림, this 그림. 씨에스 내가 다 먹고. 아싸, 맛있다. 여기 있는 이제 드레이븐은 힘을 못 쓸 거임. 이번에 오는 미니언들을 이용해서. 아, 맞췄다! 야, 저거, 저거, 저거! 범인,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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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릿해. 어, 재밌어. 어우, 재밌어. 재밌어. 이대로 끝낼 순 없지! 어디 가세요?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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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잡으시라고요! <laughs> 아니, 진짜! 지금 너를 믿은 나를 믿지 못하는 거니? 친구, 친구, 준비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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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리 가줬으면 좋겠는데. 와, 와, 와. 어, 예, 일로, 일로, 아이, 까비. 어쩔 수 없지. 꽝 다음 기회에 와드도 하나 하고 옵시다. 어? 이 자식, 야, 지금 여기 우리 구역이야. 우리 구역이라고. 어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지금, 야, 나 쎄! 약하지 않아? 이거 에이피 사이온의 힘을 보여준다고. 에이피 사이온인지 뭔지. 아이, 저거 진짜 이 더럽게 안 맞네, 근데. 헛! 어, 더럽게 안 맞네. 아이, 뭘 봐, 이씨. 이씨. 좀 더 봐주지. 날봐, 날봐. 으! 더러운 자식. 어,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펑!
헐! 헐! 먹었다! <laughs> 먹었다! 음, 어이, 개 먹는 거 가지고 뭐라 그러실 거면 오지 마시던가요! 어, 뭘, 오지 마시던가요! 오지 마시던가요! 어! 야, 죽여라! 네, 럽샤. 망했땅. 자, 이 상태로 서포터니까 서포터의 본분을 지키러 갑시다. 서포터의 본분. 서포템을 간다. 두 번째, 무엇이냐? 루데니 메아리라도 갈까요? 루데니 메아리? 루데니 메아리 괜찮을 것 같은데? 루데니 메아리 셀 것 같은데? 루데니 메아리? 그 전에 마간신을 가는 거지. 어? 야, 니가 지금, 니가 지금, 니가 지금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하이씨, 야! 어! 아, 아우, 미안, 아우, 미안, 미안, 미안. 잡으세요, 아유, 잡으세요, 아유, 잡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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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잡으세요. 어, 잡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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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오케이! <laughs> 미친! 야, 제드가 트리플, 야, 제드 트리플 킬 어떡해! 야, 이거 좀 상황이 애매해졌는데, 근데? 제드가 무진장 컸어요. 괜찮을라나? 너 이 자식. 왕왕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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아! 아! 저기요! 아! 아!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아, 더럽게! 아니, 딜 안 나오는 거 오반데, 방금? 아, 딜이 일 퍼센트 부족해가지고. 잡았어. 저거 못 잡으면은 안 돼. 못 잡으면 안 돼. 아니, 못 잡으면 안 된다고. 아, <laughs> 캐틀. 아이, 캐틀리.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나도 그래, 한때는 그럴, 한때는 그랬을 때가 있었지. 캐틀 안 해야지. 아플걸? 집단, 집단이 오겠습니다. 아플걸? 도와주세요! 여기! 여기 이상한 애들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밀렸어, 여기. 아! 아! <laughs> 나쁜 자식! 에이피의, 에이피의 힘을 맛봐라. 어이. 와, 저게 안 죽는다고? 와, 저게 안 죽는다고? 와, 오반데? 드레이븐을 감당할, 느끼, 감당할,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우리 팀, 우리 팀 이니시에이터가 누구니? 잠깐만, 우리 팀 이니시에이터. 어, <laughs> 나네? 어?
저놈이에요! 아싸. 사이온 킬링. 저놈이에요. 저 드레이븐이 앞으로 나서다가 자꾸 궁 맞고 한번 터트릴 수만 있으면 좋은 거지. 야, 화염용 나왔다. 화염용. 우리 용가리 먹자. 어때? 용가리 어때? 용가리 화염용인데. 얘들아, 용가리, 용, 용가리 화염용인데. 오! 오씨. 이거 용가리 이제 못 먹어. 잡았다. 저거 잡았다. 얘들아, 용가리 어때? 용가리 어때? 용가리 맛있잖아. 용가리 먹자. 용가리 먹자. 용가리, 용가리, 용가리 먹자. 냥! 나 잡아봐라. 아! 아! 이거 야! 야! 아! 궁극기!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된 걸 알았을 때는 고칠 수 있는 거지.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꿀레면 안 먹을래 우리? 거기에 궁, 궁극기. 궁극기 더 없어? 내가 만약 어, 어! 잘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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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거긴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아! 아! <laughs> 에코 솔방울 터트리다가 저만 때렸어요. 제가 덩치가 커가지고. 예, 평타 쳐. 근데 왜 세죠? 이해가 안 돼서 그런데? 너 패시브 뭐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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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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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 아, 저거 잡아야 돼요. 어, 저거, 저거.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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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다 놓쳤어, 우리. 잡아, 잡아라! 와, 저 오반데, 저거 쓰레쉬. 간다! 방향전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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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아파! 아, 야, 뭐라, 아. 하, 쌍남자의 템트리를 갈 때가 됐다. 자, 우리 팀 케이디를 봤을 때 내가 희망이구만. 음, 일육팔이 보이는구만. <clears throat> 아, 솔직히 이거 에이피 데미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님?
아, 무서워. 무서워. 아, 우리 팀 다, 우리 팀 다 죽었어. <laughs> 아니야, 그만하기에는 우리 희망이 좀 더 있을 수도 있어. 희망 같은 거 없다. 친구들아, 나에게 힘을 줘. 어차피 뒤질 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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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퇴장! 아! 이 자기야! 자기야! 황, 황. 까비. 어쩔 수 없네. 딜량 한 번만 확인해 봅시다. 신드라가 딜량 이 등이고 제가 딜량 이 등이고 상대 상대 드레이븐보다 딜 많이 넣었네. 음, 음, 음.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